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상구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는데요. 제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매매를 조금 쉬고 있었거든요. TMF로 많이 손실도 보고 있고 그래가지고 조금 멘탈도 흔들린 것도 있고, 제가 확신이 서기 전까지는 매매를 하지 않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매매를 안 하고 있다가 최근에 리플을 매수해가지고 지금 1200% 정도 먹고 있는데요. 규모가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1200%를 먹고 있는데도 7000불밖에 먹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포지션을 스윙으로 좀 더 길게 가져가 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TMF 같이 제가 모르는 분야를 투자하기보다는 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수년간 투자를 했기 때문에 저만의 투자 기법이 있고 저만의 투자 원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원칙에 부합하는 스윙 타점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 의견을 공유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일단 오늘은요, 비트코인하고 리플 두 가지만 브리핑할 건데요. 리플의 상승을 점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의 상황도 먼저 무조건 봐야 합니다. 리플이 상승하기 위한 조건에는 기본적으로 비트코인이 횡보 또는 천천히라도 우상향을 해야 하는 게 기본입니다. 역사적으로 비트코인이 폭락하는 상황에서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폭발적으로 상승한 경우는 없었습니다. 잡코인을 제외하고는요. 그래서 일단 비트코인의 제 의견을 말씀을 먼저 간단하게 드리면, 저는 비트코인이 상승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비트코인 주봉으로 이렇게 봤을 때 전고점을 일단 뚫었죠. 전고점을 일단 뚫었고요. 여기서 더 조정을 받고 가는 시나리오가 있었는데 전고점을 뚫었습니다. 이 뚫는 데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는 점이 작용을 했습니다. 현물 ETF가 얼마나 큰 의미냐면은 금이라는 상품을 아시죠? 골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금도 예전에는 현물 ETF 상품이 없었습니다. 아주 옛날에는요. 그런데 제가 아주 예전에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현물 ETF가 금이 승인되고 나서 정말 말도 안 되게 상승을 해서 현재까지 왔습니다. 수백 배 이상 상승을 했고요. 현물 ETF가 미국에서 승인이 된다는 의미는 미국에서 그 자산을 인정한다는 의미로 그 자산의 실물이나 그 자산에 투자를 하지 않더라도 현물 ETF라는 상품을 통해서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의 법적 보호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투자하는 사람들이 현물 ETF가 승인되면 투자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금의 ETF 승인과 비트코인의 현물 ETF 승인은 굉장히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고 있는 그런 이유도 있죠. 나스닥 선물 차트입니다. 나스닥이 2011년 고점을 찍고 조정을 심하게 받은 다음에 최근에 거의 쌍고점 근처까지 왔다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에 반해서 비트코인을 보시면 이때 고점을 찍고 조정을 같이 받았는데 비트코인은 쌍고점 근처에 아예 가지도 못했죠. 자, 비트코인하고 나스닥은 지금 현재 디커플링 상태입니다. 왜냐하면은 나스닥은 갈 만큼 갔습니다. 그래서 조정을 좀 받더라도 비트코인은 단독으로 상승할 여지가 충분히 있습니다. 여러 가지 전쟁 상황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전쟁 시기에는 불안한 그런 심리를 이용해서 금이나 이런 비트코인이 상승할 여력이 있는 겁니다. 여기에 현물 ETF의 승인 가능성도 매우 높고요. 현물 ETF가 최소 내년 초에는 승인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하는데, 저는 현물 ETF가 SEC에서 법원에서도 거부를 하지 말라고 판결을 냈고 항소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승인할 수밖에 없다. 거절을 한다면 그만한 명분과 그만한 어떤 여론의 폭풍을 맞아야 될 텐데 SEC가 과연 그거를 견뎌낼까? 저는 의문이고요. SEC가 만약에 현물 ETF를 거부한다면 상황이 바뀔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일단은 승인에 초점을 두고 당분간은 비트코인이 저는 횡보하면서 계속 우상향할 것 같습니다. 지금 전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숏 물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숏 다 태우고 숏 스쿼즈 내면서 그냥 폭발적으로 올라갈 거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이 이렇게 탄탄하게 받쳐주기 때문에 리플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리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리플을 언제 들어갔냐면요. 리플을 보시면은 제가 찔끔찔끔 분할 익절을 하긴 했지만 이렇게 보시면은 처음에 89,299개를 정확하게 10월 20일 오전 7시 59분 22초에 들어갔습니다. 이때 차트를 보시면 제가 75배로 들어갔는데 제 청산가 터치하지 않고 지금까지 쭉 올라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이 날짜의 차트를 보시면은 저는 이 시점에 잡았을 때 이 포지션은 75배로 쳤어도 청산이 될 수 없는 포지션입니다. 이 가격에. 맞죠? 그래서 저는 75배를 쳤음에도 홀딩을 하려는 마음이 있었던 이유가 현재 리플 차트가 굉장히 좋고 비트코인이 상승할 거라는 기대감 때문입니다. 보시면은 리플 차트가 왜 좋냐면은 지금 이때 소송이 리플이 이겼죠. 그리고 한 번에 엄청 오른 시점이 있었는데 이때 한번 폭발적으로 오른 다음에 조정을 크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밑꼬리 보이시나요? 0.3869까지 내려갔는데 이거는 이때 탄 사람들 웬만한 배율 친 사람들 다 청산시켰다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개미들을 청산시킨 경우가 굉장히 다음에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전에 비트코인 2020년 3월에 코로나빔 때도 3K를 한번 찍고 갔죠. 그러니까 그때도 64K를 가기 전에 한번 대청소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리플은 이미 여기서 탔던 개미들을 대청소를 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소송이 이겼기 때문에 무리해서 올인한 사람들 다 죽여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저는 리플이 조정을 좀 받을지언정 위로 간다고 봅니다. 어디까지? 일단은 저는 2021년에 2,500원 있죠. 업비트 기준. 거기까지는 기본으로 간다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를 뚫으면은 이제 그 전 고점 4,000원 봐야 되는데 거기까지 보기에는 너무 사기꾼 느낌이 나죠. 저는 기본적으로 한 2,000원, 2,500원까지는 보고 있고 1차적으로 여기 0.95달러 여기를 넘어야겠죠. 근데 저는 여기는 최소 터치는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넘으면 여기인 1.7달러 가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홀딩을 하고 있는 거고요. 제 의견이 100% 맞는 의견은 아니지만 차트상으로 저는 굉장히 좋게 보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소송이 마무리되면서 기대감을 잔뜩 실어서 그냥 100% 무조건 소송 이겼으니까 오른다 하고 탄 개미들 여기서 다 청산시켰기 때문에 저는 지금 비트코인의 현물 ETF 기대감과 함께 리플이 갈 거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제 의견은 그렇고요. 일단 저는 선물 포지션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이거 홀딩을 더 할 거고요. 현물도 추가적으로 매수할 의향이 있습니다. 만약에 매수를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 포지션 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 가지고 좀 아쉽지만 그래도 이게 2,500원 간다면은 저도 꽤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기대를 갖고, 그리고 앞으로도 리플뿐만이 아니라 알트코인이나 비트코인 매매를 계속 진행을 할 겁니다. 제 개인적으로 제가 매매도 못하고 일도 못하고 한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제 정신을 다 잡고 열심히 일을 해보려고 다시 준비를 하고 있고, 또 11월부터 제가 조금 잘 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어요. 사실 제가 너무 안 돼가지고 사주도 한번 봤는데 올해 초에 많이 벌고 그 다음에 뭐 여름에 많이 날리고 그리고 11월부터 다시 잘 된다고 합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11월 1일인데 지금 이렇게 잘 되고 있는 걸 보니까 왠지 믿음이 가죠. 저는 홀딩하는 쪽으로 갈 거고요. 이거 가지고 가겠습니다. 제 의견이 100%는 아니니까 여러분들은 꼭 참고만 하시기 바라고요. 다시 상구TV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신 여러분들에게 절대 실망시켜드리지 않는 모습 보일 것이고요. 그리고 TMF는 저는 일단 존버할 겁니다. 1년이 됐던 2년이 됐던 저는 본전 이상 갈 자신이 있고요. TMF가 뭐 투자한 금액이 크지만 파이어클래스님이 추천해준 종목이라서 파이어클래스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비난도 많이 하고 있지만 사람은 100% 맞출 수 없기 때문에 파이어클래스님께 비난은 좀 자제를 좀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앞으로는 근데 제가 해외 주식이나 이런 쪽은 안 건드릴 것 같아요. 제가 수년간 쌓아온 데이터와 제 경험은 코인에 지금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제가 모르는 분야를 가니까 한 번에 그냥 당하더라고요. TMF 뭐 손절 타점도 다 놓쳐버렸죠. 일단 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비트코인은 현물 ETF 승인 가능성 때문에 현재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비트코인이 받쳐주는 그런 환경 속에서 리플이 소송도 이겼고 소송이 이겼을 때 굉장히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는데 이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탔던 개미들 그 다음에 바로 그 아래 꼬리까지 달면서 역까지 내려버리면서 그냥 다 죽여버리고 올라가고 있죠. 이거는 저는 비트코인으로 비교했을 때 코로나 빔 때와 굉장히 흡사한 상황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리플 차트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최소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그 이상까지 볼만한 차트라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